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에고에게는 자각과 착각을 구분하는 기능이 아주 약합니다. 특히 영성 부문에서는 더욱 그 현상이 심해서 자기 최면 상태에서 깨어나는 게 아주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참나가 일부러 에고의 특성을 이렇게 설계했는데 그 이유는 그래야만 삼 차원 물질계 체험이 실제와 같이 아주 생생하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에고는 자신이 자기 최면 상태인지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자기 최면 상태를 인식하도록 하는 것은 에고의식이 아닌 바로 영성의식입니다. 영성의식이 깊은 자기 최면 상태인 에고를 흔들어 깨우고 자극을 가하는 역할을 합니다. 영성의식은 각자의 무의식 속 아주 깊은 곳에 내재되어 잠자고 있는데 그게 바로 우리의 본질의식이며 모든 삶의 비밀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영성의식을 제대로 일깨우게 되면 시스템의 속성과 메커니즘이 보다 선명해집니다. 무의식 속에 깊이 잠든 자신의 영성의식을 일깨우는 작업이 바로 영성수행, 수련 과정입니다. 영성의식은 무의식 아주 깊숙이 숨겨져 있기에 단순 호기심, 관심, 공부나 가벼운 표면적인 명상, 수련 정도로는 안되고 집중되고 몰입된 체계적인 수행, 훈련을 통해 자신의 에너지 상태가 강하게 변성이 일어나서 영성에너지가 증폭되어야만 가능해집니다. 먼저 깨어나서 자신의 영성의식에 대한 내용을 서술해 놓은 것이 영성서적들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에너지 상태에 딱 맞는 영성서적을 만나면 강력한 자극을 받게 됩니다. 그 자극을 깊은 명상을 통해 무의식 속 자신의 영성의식과 코드를 맞추면 잠자던 영성의식이 서서히 깨어나게 되어 자기만의 진리와 길이 조금씩 선명해집니다.
잠깐 깨어났다고 해서 영성의식이 계속 깨어있는 상태가 되지는 않고 에고의 자기최면이 더 우세하게 되면 다시 영성의식은 무의식 속으로 잠들게 됩니다. 따라서 힘들게 깨어난 영성의식이 다시 잠들지 않도록 계속 튼튼하고 단단한 버팀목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운동이고, 그 중심은 홈트레이닝 근력운동이 되면 됩니다. 영성의식의 가장 강력한 파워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기에너지와 관조에너지이므로 호흡 명상을 통해 이 둘의 영성에너지를 잘 키워나가고 증폭시켜 나간다면 영성의식은 큰 자양분을 얻고 활성화되어 에고의 자기최면과 참나 흉내내기 등 각종 영성 함정들을 스스로 구분하고 영성 핵심, 격가지, 군더더기들에 대한 인식이 보다 뚜렷이 증가하게 됨으로써 시행착오의 기간과 진폭을 훨씬 축소시켜 자신의 정체성과 방향성이 선명해지게 됩니다. 깊이 잠들어 있는 자신의 영성의식을 일깨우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해도 상관없습니다. 영성의식보다 에고의 자기최면이 훨씬 강해 삶이라는 드라마에 계속 휩쓸려도 전혀 무방합니다. 참나의 정교한 설계와 디자인 속에는 에고가 전혀 감지하지 못하는 훨씬 더 깊고 폭넓은 다차원적 의미가 담겨져 있으며 무한한 확장과 순환의 여정이 이루어집니다. 영성 자각의식이든 에고의 자기최면 상태든 우리는 가장 스펙타클한 체험을 하고 있으므로 힘들면 힘든 대로, 헷갈리면 헷갈리는 대로, 불안하면 불안한 대로, 두려우면 두려운 대로, 고통스러우면 고통스러운 대로, 무기력하면 무기력한 대로, 순탄하면 순탄한 대로, 조금씩 깨어나면 깨어나는 대로, 에너지 변성이 일어나면 일어나는 대로, 영적 파워가 생기면 생기는 대로, 깨어나든 깨어나지 못하든 각자 자신의 고유한 삶의 여정을 잘 인식하고 관조하며 뚜벅뚜벅 걸어 나가시길.